팔삼오 정세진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자각몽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거고요. 저희가 제가 이걸 소개하는 이유는 자각몽이 여러분들이 꿈을 꾸면서 혹시라도 겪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자각몽에 대해서 알면서 이것이 어떤 건구나 하면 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루시드 드림, 즉 자각몽이란 것은 자기가 꿈꾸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상태를 뜻합니다. 자신이 꿈을 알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자각을 하면서 꿈 안에서 자기가 마음대로 뭔 사물이나 어떤 무언가들을 다 조종하게 되고, 그다음에 혼자서 날아다니면서 슈퍼맨처럼 날아다닐 수도 있고요. 땅을 들어가기도 하고 오로지 자신이 뇌 속의 상상력 속으로 만들어집니다. 자각몽이란 용어는 천팔백이십이 년에 이런 긴 사람의 이름이 이런 학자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각몽은 통찰력과 관계있다고들 흔히 뇌과학 연구에서 나왔다고 하는데요. 통찰력이 높은 사람일수록 그 자각몽을 꾸는 데 필요한 핵심인 높은 통찰력에 대해서 그것을 구분해내는, 꿈과 현실을 구분해내는 열쇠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각몽에 대한 다른 얘기인데요. 자각몽이란 것 자체는 사실 꽤나 예전부터 고대부터 있던 얘기입니다. 원시 부족에 있던 어떤 부-, 부족들은 그 안에서 자신들이 꿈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모두 현실처럼 받아들여서 만약 누군가 결혼을 한다면 실제 결혼한 것처럼 축하도 해주고, 누군가 여행을 가거나 큰일이 생기면 그것도 실제 있는 것처럼 믿으면서 제사도 지냈다고 합니다. 그 자각몽에 대한 과학적 연구도 그렇게 많이 진행되어서 가짜나 뭐 이렇게 최면 상태 이런 좀 이렇게 약간 비과학적인 그런 거랑은 조금 이렇게 분별력은 좀 있을 것 같-, 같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방법에 말하기 전에 우선 관련 용어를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리얼리티 체크라고 하는 건데요. 줄여서 알씨라고도 하며 자신이 현재 꿈속에 있는지 그 분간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먼저 어, 대표적인 방법으로 흔히 알고 있는 현실에 가능한 코막고 숨쉬기나 손가락 꺾어서 이게 아픈지 안 아픈지도 알 수 있고, 흔히 알고 있는 꼬집어서 아프면 꿈인 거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인셉션에 나온 팽이 돌리기나 떨어, 자기가 실제 꿈에서 <laughs> 떨어지면 알 수 있는데 현실에서는 그러면 안 되겠죠.
꿈 표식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게 자신의 꿈속에서 어떤 형상 같은 표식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상황, 물건, 장소 이름 같은 거에 공통적으로 뭔가 나타나고 한다는데 한번 꿈속에서 뭘 발견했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을 나중에 기억해뒀다가 꿈을 꿀 때 자신이 그것을 봤다는 것에 대해서 나중에 일기를 쓰면 그 나중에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몰랐던 것을. 킥이라는 용어인데요. 이것은 꿈에서 깰 수 있는 방법인데 이게 루시드 드림이 너무 강해가지고 꿈에 깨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럴 때는 킥을 이용하여 깨야 됩니다. 꿈속에서 크게 흥분하게 되면 꿈을 깨게 되는데 밤을 삭제를 해도 깨게 된다고 합니다. 꿈일기인데요. 아까 전에 언급했듯이 그 표식 같은 거를 일기로 기록해보면 자신이 전에 몰랐던 공통적인 부분도 알 수도 있고 꿈을 하면서 표식을 이게 알 수 있어서 그 자각몽을 더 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꿈을 떠올리기 위해서 현재형으로 써서 더 그 꿈 일기를 다시 더 떠올리기 쉽게 알 수 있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것도 뒤 내용에 이어서 나오는데요. 생생하게 기억하기 위해서 바로 꿈에서 깨자마자 바로 작성해야 되고요. 자신이 보는 장소, 자신 등장하는 장소, 물건, 인물 같은 것들도 자세하게 적어놓는 게 좋습니다. 드림 컨트롤인데요. 마음, 말 그대로 자기 마음대로 꿈을 조종하는 것입니다. Natural lucid dreamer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람들이 보통 흔히들 자신이 꿈꿨던 것들에서 좀 더 심화돼서 자신이 움직였던 기억, 자신이 꿈속이라는 기억과 자각을 가지고 있으면 그거는 natural lucid dreamer가 되는 겁니다. 이제 자각몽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그 전에 앞서서 먼저 자각몽이 꿈을 꾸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자신이 이 상황에서 꿈에 있다는 것을 강하게 인식해야 되고요. 마인드 컨트롤 하기 위해서 자신이 이 꿈속을 지배한다고 무조건 생각을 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자신이 꿈을 꾸는 것을 아까 일기 기록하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이 기록을 해야 방법을 자각몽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이게 세 가지 방법 중에 가- 대표적인 것들만 뽑았는데요. 와일드라고 해서 렘 수면이라고 하는 깨어있는 것에 가까운 얕은 수면이 안구의 빠른 운동에 구분된 수면의 한 단계라고 하는데 이건 아직 확실하게 밝혀진 것이 없어서 좀 이게 정보가 많이 적어요. 근데 중추신경계와 뇌와 연결돼서 이게 무슨 공감 지능하고 상상력 부분의 뇌가 활성화돼가지고 그 루시드 드림이 이루어진다고 한다는 그냥 가설입니다. 딜드라고 또 있는데요. 꿈을 꾸고 있는 상태에서 자신이 꿈을 꾸고 있는 것을 자각하여 자각몽 상태에 진입하는 겁니다. 흔히 사람들도 일반적으로 꿈을 꿀 때 자신이 꿈을 꾸고 있다는 것을 자각하게 되면 딜드 상태에 들어간 것인데요. 이게 되게 쉽게 접근하는 방법으로 주로 많은 사람들이 가는 방법입니다. Morning nap이라고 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다시 자는 건데요. 이게 잠깐 뭐지, 기- 머리를 환기시켰다가 그냥 자도 됩니다. 이게 딜드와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사람들이 가장 많이 겪는 과정인데요. 와일드를 시도하는 사람들과 딜드를 시도하는 사람들조차도 심화 과정이기 때문에 와일, 아, morning nap을 제일 먼저 많이 겪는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혹시 실제로 자각몽을 꾸셔본 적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무슨 꿈을 꾸셨나요?
외계인이 출몰해서 총을 쏘면서 우주 방어를 하는 꿈이었습니다. 네.
이게 어, 학술적으로 확립된 이론인가요?
그 어느 정도 연구에 대해서는 좀 진행된 부분이고요. 확실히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확실히 증명된 단계라고 합니다. 더 없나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